네, 완자 이백오십오 쪽 이 번입니다. 자, 파동의 어느 한순간 모습. 그 다음에 어느 순간부터 점 A의 변이, 아! 자, 이 점은, 이 한 점은 위아래로만 움직여요.
있을 것이다.
그쵸? 이게 매질은 위아래로만 진동하는데, 자, 얘가 시간에 따라서 아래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이거를 여기다 그린 거예요. 그럼 얘가 잠시 후에 처음에 아래로 가죠. 이렇게. 그럼 이걸 따라 그리면
어떤 센서가 있을 것이다.
이 파동이 살짝 잠시 후에 이렇게 간다는 뜻입니다.
용도로 사용되는 센서가
그럼 이 파동은 일로 가는 걸까요? 일로 가는 걸까요? 일로 가는 거죠. 마이너스 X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잠시 후에 밑으로 내려갔다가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오고 다시 위로 갔다가 내려오고 이걸 반복해요. 그걸 여기다 그린 거예요.
목적으로 사용한
이해가요? 그러면 얘가 한번 아래 찍고 올라갔다 다시 가운데까지 올 때 걸리는 시간은
How could the smallest be
이 초. 이게 얘 주기가 되는 겁니다.
사라진 용기가
그래서 t는 이, 주기는 이 초. 그럼 진동수는?
있을까? 어떻게 받을 수
이분의 일.
그렇죠. 이거의 역수 이분의 일 헤르츠. 그 다음에 이 파장 여기서 구할 수 있죠. 몇 미터?
사.
사 미터.
receive는 원래
그러면 V는 F람다. 파동의 속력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사에서 이 미터 per sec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기역! 파동의 진행 방향 왼쪽. 니은 파동의 속도 이, 어, 센티미터네? 쏘리.
점점 빨라지기 시작했대. 그럼 여기도 보면
센티미터네. 네.
목적어로 삼형식인데
자, 디귿 이거죠. X는 사 센티미터인 지점의 일 초 후 변위를 물어봤습니다. 자, 여기 말고 여기에요, 이번엔. 얘는 처음에 어디로 가요? 위로 가요. 위로. 그러면 얘가 주기가 이 초니까, 자, 잘 봐요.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몇 초 걸리게?
영 점 오 초.
그치, 사분의 일 주기. 영 점 오 초 걸리고 다시 영 점 오 초 지나면 내려왔다가 다시 영 점 오 초 지나면 골 찍고 다시 영 점 오 초 지나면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럼 얘의 일 초 후 변위는 영입니다.
우리 come up with는 무슨 뜻일까요?
이 지점은 위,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걸 이해해야 돼요.